안녕하세요. 오늘은 ECU 공연비 학습 제어 산소 센서 데이터를 받아서 반영을 합니다. 연소 효율을 높이는 공연비 제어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자, 운전자가 운전을 잘하게 되면 이론 공연비에 가깝게 공연비 제어를 하기 때문에 연소 효율이 높아지고 출력도 증가하고 엔진의 카본도 쌓이지 않는 운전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 과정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화면에서 보면 산소 센서 데이터 값을 받아서 농후한 연소다 하면 농후한 연소 쪽으로 피드백을 시킵니다. 그러면 이씨유에서는 공연비 적응 학습 제어 변화를 시킵니다. 자, 농후한 연소가 되면 이씨유에서는 농후한 연소 쪽으로 간다는 거죠. 그리고 또 산소 센서 값이 희박 연소 쪽으로 간다 하면 또 ECU 공연비 적응 학습 제어 변화도 희박 연소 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뭐냐면 이론 공연비 가솔린 차량 같은 경우는 십사 점 칠 대 일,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십사 점 오 대 일, 이 기준으로 봤을 때 이 공연비 저 최대값은 아래쪽에 이론 공연비에 가깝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운전자가 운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공연비가 뭐 삼 대 일, 사 대 일, 오 대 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러면 그 피드백 받은 대로 ECU 공연비 적응 학습 제어를 하게 됩니다. 그럼 운전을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농후한 연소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게 되는 거죠. 운전을 잘하게 되면 이론 공연비에 가까운 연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차를 세워놓고 공회전 상태에서 무부하 상태에서 악셀레터를 밟는 건 아니잖아요. 차축에 걸려있는 힘이 없는 상태에서 공회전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웅웅 밟는다, 이런 조건의 운전을 하지 않습니다. 시동을 걸고 idling을 시킨 상태에서 우리가 드라이브를 넣고 운전을 하게 되면 결국은 공연비하고 동떨어진 운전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론 공연비 십사 점 칠 대 일, 디젤차 십사 점 오 대 일, 이 조건하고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실제 주행에서는 이론 공연비에 가깝게 운전하는 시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해서 이렇게 운전을 잘해주면 이론 공연비에 가깝게 연소 조건을 맞춰주고, 운전을 못하게 되면 더 악조건으로 간다는 겁니다. 해서 자, 산소 센서에서 피드백 됐을 때 이씨유에서 공연비 제어하는 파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밸런스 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 차량은 가솔린 차량입니다. 그래서 공회전 상태에서 연료 분사량 이것을 보면 스캐너 장비나 고장 진단기나 뭐 자동차 메이커에서 쓰는 툴 이런 거 보시더라도 이런 파형 만들어 보기 힘들어요. 우리가 공회전을 시켜놓고 스캐너 장비에서 보면 뭐 이 점 사 밀리세컨, 안 그러면 뭐 일 점 오 밀리세컨, 일 점 육 밀리세컨 이렇게 초 단위, 천분의 일 초 단위로 연료 분사량 듀티 타임을 컨트롤합니다. 그런데 그 듀티 타임 자체도 확대를 해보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연료 분사량을 팍 늘렸다가 줄였다가 이렇게 삼각형 구도로 만들어지고 있죠. 점 하나가 연료 분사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연료 분사량을 처음에 분사했다가 자, 왼쪽에서 보시면 점진적으로 줄이게 되죠. 줄였다가 다시 점진적으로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너무 많다 싶으면 제어를 해서 푹 떨어뜨립니다. 다시 올립니다. 다시 푹 떨어뜨리고 밑으로 깠다가 다시 올렸다가 다시 깠다가 이 삼각형 구도로 제어를 하는 패턴입니다. 이것이 이론적으로 ECU 피드백 제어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야 공연비 제어를 정상적으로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파형이 나오는 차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당연히 좋습니다. 당연히 좋은데, 그러면 이렇게 나와야 좋은 차인데 그렇지 못한 차는 어떤 차일까요? 자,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비교를 해드리면 아, 이거 자동차 메이커 기술이 상당한 차이가 있구나 하실 겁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조금 전에 봤던 화면하고 다르죠. 직선으로 쭉 올라갔다가 직선으로 쭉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올라가서 두세 번 분사하고 나서 다시 바닥으로 확 깔아가지고 두세 번 분사하고 또 연료 분사량을 늘려서 두세 번 분사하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게 왜 이럴까요? 자, 이렇게 하면요, 우리가 공회전을 시켜놓은 상태에서 연료 분사를 이렇게 지그재그자로 바로바로 한다 이렇게 하면 이 엔진요, 카본 많이 축적됩니다. 또 타면 탈수록 차 상태가 빨리 안 좋아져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중고차 가격이 싸집니다. 왜냐면요, 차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엔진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중고차 가격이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타면 탈수록 안 좋아지는 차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소비자로부터 외면을 당하겠죠. 중고차 가격이 싸다 이거예요. 새 차 살 때는 똑같은 가격을 주고 사는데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면 중고차 가격은 떨어진다. 엔진 오일캡을 열어보면 안에 카본이 많이 껴 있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공연비 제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보다 또 다른 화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은 또 다르죠. 점진적으로 올라갔다가 점진적으로 내려왔다가 푹 꺼졌다가 올렸다가 푹 꺼졌다가 점진적으로 올렸다가 푹 꺼졌다가 이렇게 하죠. 자, 조금 전에 본 화면보다는 좋죠. 그런데 이거 어떻게 됩니까? 따라가려고 하는데 실력이 없어서 못 따라가는 거죠. 자, 산소 센서 피드백 제어 이렇게 다릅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 자동차 메이크 기술이 그대로 적용된 게 적나라하게 표시되는 거예요. 자, 파형 첫 번째 거는 좋은 엔진입니다. 메이커가 브랜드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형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회사의 엔진 제어 파형입니다. 세 번째 파형, 지금 파형은 좋다고 하지도 못하고 또 두 번째 파형에 비해서 안 좋다고 할 수도 없고 그렇지만 좋지 않은 차입니다. 자, 이래서 자동차 메이커 기술을 자꾸 따지는 거예요. 차 엔진이 좋다 안 좋다, 이것은 그냥 공회전 제어값을 보면 그냥 표시가 나버려요. 좋은 차다 안 좋은 차다. 아시겠죠? 그래서 운전을 잘하면 이런 조건이라도 산소 센서 피드백을 반영하기 때문에 이슈는 연소 효율이 높은 연소를 시키기 위해서 제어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충분히 감안하셔서 자기가 어떻게 운전할 것이냐 이거예요.
운전자에 따라서 차 상태가 바뀌는 것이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자, 안 좋은 차를 더 오염시킨다? 그럼 어떡하겠어요? 차 상태가 나빠지고 연비가 떨어지겠죠. 자, 안 좋은 차라 하더라도 운전을 잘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연소 효율이 높은 연소를 시켜주겠죠. 그래서 운전자가 단순히 기계적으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자기가 운전 잘하면 연비 논다? 아니에요. 시간이 조금 걸린다는 거예요. 자, 엔진에서 발생하는 카본 발생량 등이 연소실 내부나 배기구에 쌓이지 않게끔 운전을 하면 바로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실시간으로 반영을 하지만 몇 초의 시간, 그 시간들이 학습 제어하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면 학습 제어를 못하는 그 짧은 시간 동안 계속 반복된 운전을 한다. 파형이 두 번째 같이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런 파형으로 운행을 한다 하면 차 엔진 다 버립니다. 그래서 운전을 잘해야 된다 이거죠. 그러면 영상을 하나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형 조금 전에 본 파형과 비슷한 파형입니다. 그래서 이 파형을 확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확대해서 보면 이 국산차입니다. 결코 좋다고 할 수 없죠. 이 공회전 파형인데 그렇습니다. 또 이거는 주행 파형입니다. 가속 페달을 푹 밟았을 때 위에서 지그재그자로 나오죠. 운전자가 저렇게 빨리 지그재그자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학습 제어를 하기 때문에 운전자가 잘못 운전했을 때 저런 파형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기름량을 적게 했는 상태에서 운행을 하는 과정, 이 과정에서 보면 이렇게 운행하는 것이 또 공연비를 좋게 하는 학습 제어고, 위로 올렸을 때 파형이 막 떨리죠. 파형이 떨리는 것은 산소 센서에서 피드백 받은 게 농후한 연소로 갔다, 희박연소로 갔다, 이런 조건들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럼 산소 센서 피드백 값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씨유가 그렇게 빠르게 동작을 못합니다. 산소 센서 값 데이터를 받아서 이씨유에 반영을 하고 또 운전자가 거기에서 액션을 이었을 때 따라갈 거냐 못 따라갈 거냐 이런 게 걸린다는 거죠. 그러면 자, 공연비 제어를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이씨유는. 그래서 이런 파형들을 보시면 운전을 잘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운전을 잘하면 차 자체적으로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바뀌어주기 때문에 차가 출력이 좋아지고 연비도 올라가는 현상이 생깁니다. 결국은요, 운전자가 먼저 선행을 하고 차가 따라오게끔, 좋은 엔진으로 바뀔 수 있게끔 운전자가 관리를 하고 운전 방법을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